오늘은 박경호 작가 초대전이 열리고 있는 인사동 마루갤러리를 찾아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손님은 뜸하지만 그래도 올 사람은 오고 볼 사람은 본다 라는 어떤 신념하에 박 작가는 계속 작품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전이 끝나면 사월 팔일부터 십삼일까지는 조형갤러리에서 작품전이 이어진다고 합니다. 박 작가의 작품을 잠시 돌아다 보면 박 작가는 자연과 뗄 수 없는 그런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클레가 말한 자연과의 대화는 예술가에는 항상 불가결한 조건이다라는 그런 말이 연상이 되기도 합니다. 어, 박 작가는 비구상으로 시작을 해서 요즘 구상 작업을 하지만 이 자연은 있는 그대로의 자연이 아닌 박 작가의 마음속에 담긴, 에, 어떤 웅축된, 농축된 그런 자연의 세계를 뿜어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직접 박 작가의 얘기를 들으면서 작품 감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박경호 우리 스님 여기 인사동 마루에서 전시하게 됐는데 이번에 뭐 특별한 주제가 있나요? 뭐 의, 의미가 있나요?
글쎄요, 뭐 이게 계기를 그래야 되나.
예.
그냥 전시회 전번에 한 지가 한 사 년 되니까, 사 년 되니까 작품전을 한번 해야 되겠다 하는 계획을 그냥 가지고 있다가 우연찮이 이제 여기 마루관장하고 앉아서 여기 날짜를 잡아준 게 됩니다.
아하.
근데 이 에, 코로나가 이렇게 올 줄은 또 몰랐죠. <laughs> 그래서 취소를 하겠느냐고 통보가 왔는데, 아, 이거 그냥 하자. 예? 그림은 아는 사람은 보고 싶은 사람은 언제고 뭐 찾아올 거고, 예, 그래서 시작을 한 겁니다.
네. 이번에 이 작품 내용들을 보면 주로 이 에, 소재가 어, 지역이 어느 쪽을 이렇게 주로 많이 작업을 하신?
이번에는 바다 쪽으로 많이 갔습니다.
아, 어디?
에, 저도 저 남해 그, 그 경상남도, 어, 통영에서부터 어, 그 전남 흑산도 그 사이 섬들을 좀 다니면서
네. 아, 음.
그러니까 그 대체 저 우리 그 집사람이 여행을 좋아해요.
음.
그래서 그 드라이브 삼아서 좀 스케치 그냥 눈에 담아온 겁니다.
눈에 담고, 그,
예, 눈에 담고 저는 현장 그 스케치를 안 합니다.
음.
담아왔는 걸.
근데 현장 스케치 하는 거와 눈에 담아서 나중에 작업실에서 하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게 이제 스케치를 하게 되면은 그 현장을 자꾸 이렇게 있는 그대로를 좀 묘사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저는 그건 좀 탈피하고, 어, 심성을 그쪽 옮기고 싶어 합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느낀, 현장에서 느낀 것만 음. 담아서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그림이 좀 단조로워지고,
음. 아, 생략되는 부분이 있겠네요.
그렇죠, 맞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장단점이 있고 뭐 특색이 있겠지만, 에, 제가 들은 얘기로는, 어, 까라라에서도 그 조각하는 사람들이 에, 유학을 많이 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에, 우리 한진섭 작가한테 내가 인터뷰를 해서 들었더니 인체 해부학을 대학에서도 배웠잖아요. 그분 홍대 나오신 분이 대학 열심히 배우고 또 까라, 까라에, 까라에 가서 또 인체 해부학을 또 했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열심히 가르쳐주고 다 끝날 때쯤 되니까 내가 지금 인체 해부학 가르쳐준 거는 머릿속에서 빼고 작업해라.
음.
그래서 그 얘기가 뭐냐면 지금 우리 박사님 말씀하시는 거와 조금 일맥상통하는 게 있어요. 그 어떤 인체 해부학적으로 사람을 자꾸 보고 조각하고 어떤 형태를 만든다고 하면 자꾸 실물에 가깝기만 하고 어떤 느낌이나 감성이나 감정의 표현이 어렵다는 걸로 해석할 수도 있다는 거죠. 사생도 마찬가지로 현장에 있는 걸 그대로 그리면, 어, 옮겨 그리는 데는 뭐 나름대로 실경산수도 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아, 거기에 어떤 아름다운 것을 작가마다 보는 것이, 예, 관점이 다르니까 그걸 이제 담아오는 것이 저는 그렇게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저는 그, 거기에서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예, 어떠냐면은, 저 작품에서는 항상 그 시간대를 중요시합니다.
예,
그 시간대라는 것은 같은 여름이라도, 가령 유월 달이라도 유월 달에 그 특정적인 그 계절 맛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것을 찾아내려고 노력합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실세포에서 이렇게 그 이, 이 인체 내에서 보면은 세포 조직이 움직이고 뭐 이렇게 혈관이 움직이고 하는 그런 것을 그리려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 때에 그 장소에 갔을 때 그 시간대의 느낌만 이렇게 담아서 옮기려고 하지.
음, 음, 음,
어, 전년 뭐, 어, 가령 홍도를 갔다 그래.
네,
홍도에서 느낀, 내가 느낀 홍도만 표현하는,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 박사님이 느낀 홍도의 느낌을 그대로 사진이나 스케치에서 담아오는 것보다 홍도의 느낌을 포괄적으로 담아와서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서 그리면 인체해부학에서 그 논리만 가지고 현상만 가지고 따지지 말고 어, 인체가 누워있거나 뭐 서 있거나 뭐 와상을 하던 그걸 자기 나름대로 어, 그릴 수가 있고, 또 어느 우리 저 뭐야, 원로 화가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네. 예.
누드 모델 할 때 모델을 놓고 그리십니까? 모델 안 보고 합니까? 그랬더니 후자라고 하더라고. 모델 놓고 안 한대요. 그렇게 하고 뭐 이렇게 데생하고 할 때는 열심히 하지만 실제 내가 작업을 할 때는 작품 만들 때는 누드가, 누드를 안 쓴대요. 그럼 왜 안 쓰십니까? 그랬더니 그럼 그 인체대고 똑같이 그리려고 애쓴다 이거지.
맞습니다. 저도 그, 그 후자 같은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의미로 예, 저는 받아들여요.
예, 그런 의미에서 그, 저, 요새는 뭐 사진 기술이 하도 좋으니까 그 뭐 실물같이 그릴 바에는 사진 그 한 번에 철끄덕 이렇게 눌리면은 보호대로 잘 나오는데 왜 굳이 그냥 그리려고 노력 고생을 하느냐.
그렇죠. 예.
저는 그 주의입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에, 그 다음에 이제 옮기는 데는 별로 시간이 많이 안 가고, 좀 생각만 좀 많이 가는 편이죠. 그 사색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림 옮기는 작업은 굉장히 저는, 어, 그 여자, 여성분들이 왜 뜨개질 하듯이, 예, 저는 작업은 뜨개질 하듯이 작업을 합니다.
네, 뜨개질. 한 올, 한 올, 한 올 이어가는 기분으로.
예, 그렇죠. 한 올 한 올 이제 담을 떠듯이 이렇게, 음, 공그리고, 그 공그린다 그러죠. 예, 바늘로 공그리고 하는 같이 저는 긁어내고 또 칠했다가는 그래 집에 그 가장, 어, 생활을 같이 하는 집사람이 그래 안 내조께서 내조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음.
왜 당신은 고생을 다 해가지고 또 다 지워버리느냐고. 요 그림에서 이제 같이 이 요면하고 이면하고 지금 다른데 이 면에서는 그림을 지금 덮어버렸습니다. 근데 이 안에 내면을 보면은 무수히 칼자국이 많습니다. 긁어낸 칼자국. 그러니까 저는 이게 모르는 사람들은 실물을 그대로 표현하기 위해서 긁어내지 않느냐. 그런데 저는 그런 실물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때의 느낌을 표현하려고 긁어내고 합니다. 그래서 또는 다른 분들하고 조금 다른 점이 좀 있죠.
또 이렇게 갖다 붙인 데도 많고, 반대로.
예, 그리고는 여기는 여기서는 또 덧칠한 겁니다.
예, 덮칠.
그 덧칠하는 거는 지금 여기 색감이 그냥 한 일곱 가지 색감이 나옵니다.
음, 네.
일곱 번을 반복했다는 얘기죠.
네.
얇지만 여러 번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또 저, 어? 여자들 그, 저, 뜨개질 할 적에 보면은 그, 그 뜨개질 다 끝난 후에 다시 마무리 손질하면서 또 다른 것을 가서 실오라기를 덮치듯이 이렇게 덮기 덮기 하고 옮기고 그러는 게, 예.
이런 작업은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어요? 젊어서 이렇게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
제가 요 참, 예, 처음에 지금 이, 그러니까, 어, 요, 저, 저 요철 작업, 이 소위 이제 요철 작업을 한 지는 이 가평 들어와서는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됩니다.
이십 년.
예.
음.
이십 년 가까이 요철 작업을 하고,
그 전에 작업은요?
그 전에 잡으면 붓질 작업이었었죠.
아, 그렇지.
추상화, 어, 제가 그 추상화를 좀 했었습니다.
음.
한동안은 그 추상화에 심취하기도 했는데, 추상화를 하면서 그, 제가 그 뭐 지적인 것이 부족해서 그런지 추상화를 하면서 항상 내 눈에 이제 허탈감을 느꼈어요. 만족을 못한 거죠. 내가 왜 이렇게, 어? 공허한 생각만 하고 있나 하는, 거기서 탈피해가지고 또 붓질을 하다 보니까 붓질하는 이거는 너무 지나치게 행위예술에 치우치는 것 같았어요. 어? 그냥 내 기분이 그냥 내킨 대로 붓을 던지고 부수고 묻히고 할 때는 그 좀 쾌감만 느끼는 것 같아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정교하게 긁는 작업을 먼저 했습니다. 긁는 작업을 하다가 긁는 작업 위에서 그 다음에 색감을 올로 붙이는 거예요.
입히고.
그런데 어, 누구는 그랬더라. 어, 당신 그 하고 있는 게 영혼하고 싸움 아니냐.
영혼하고의 싸움.
영혼하고 싸움이냐. 그래서 처음에는 과연 내 영혼이 옮겨지고 있는 건가?
옮겨지고 있는 건가?
예, 옮겨지고 있는 건가? 캔버스에 내 영혼을 옮겨주고 있는 건가? 참 실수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내 영혼을 여기다가 내 심을 수 있는가? 이렇게 하다 어느 날 이렇게 밤잠을 덜 자면서 새벽녘이 됐는데 영혼을 심지 않으면은 이 작업을 못 하겠더라고요. 왜 뭐냐면은 영혼이 없으면은 그냥 허공에 뜬 붓질이야. 그래서 아, 이게 바로 영혼이구나. 그래서 내가 얼마나 여기에 심취해가 있느냐. 그래서 영혼이라는 것을 느낀 게 이 제 작업을 하면서, 아, 나는 영혼하고 싸웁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 경남 충무입니다.
네, 충무.
예, 충무인데 충무 시가지는 원래는 이쪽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요, 요 주위에는 지금 여기 풍경상으로는 충무시가 요러, 요렇게, 예, 번창이 돼 있다는 건데, 이게 한쪽, 한쪽으로 이제 이렇게 시가지를 몰고 가서 고정시켜 놓은 겁니다. 이게 왜냐면은 저 마산에서, 마산에서 그 저 어딥니까?
음.
창원 그쪽 감, 넘어가면서, 어, 창원 넘어가면서 그, 그 바다 풍경을, 사실 이 바다 이렇게 섬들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아, 뒤로.
예, 예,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 가지고 이렇게 그 무슨 드론이라 그러네.
네, 뭐.
드론 띄워서 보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걸 그리려고 산은, 예, 경남 그 무슨 산, 산을 올라가서 한 세 시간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이게 답사해가지고 느낌을 옮겨놓은 겁니다. 요런 닮은꼴 소나무는 그 가평 화악산 올라가는 요런 비슷한 소나무가 있습니다.
아, 아.
근데 그대로가 아니고 저 느낌으로 이렇게 변형시킨 소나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라줬으면 좋겠다 하는 변형식.
이렇게 자라줬으면 좋겠다.
예, 예. 그래서 이 제가 그 주제로 소나무를 많이 택하는 것은 어, 인간의, 인간의 그 의지를 조금 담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항상 순조롭고 편안하게만 사는 게 아니라, 예, 질곡도 많고 고생도 있고 또 숨차는 지역도 있고, 예, 그런 시기를 담는 것이 인간과 비슷하다 해서 제가 소나무를 즐겨 그립니다.
이 작업은 이렇게 하늘이 붉게 돼 있고 뭐 이렇게 좀 다른 작업하고 좀 많이 다른데 좀, 어, 이야, 숨어 있는 이야기 좀 해주시죠.
예, 예. 여기는, 어, 우리 그 신화사에 나오는 성경에 나오는 그 어떤 구절입니다. 어떤 구절이냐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느님이, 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에 세상이 어두운 세상에서 동력이 트듯이 붉게 타오르는, 예, 이 붉은색을 표현했겠고요. 제가 지금 원색을 택한 것은 태초에, 에, 탄생을 할 때는 거의 다 원색이 아니었나. 에, 그래서 태초 생각을 찾아낸 것입니다. 박수발로. 그리고 이제 이 소나무는, 에, 전설에 나오는 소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에, 어, 설화에 어떤 그 내가 어릴 적에 본 그 설화에 나오는 그 소나무가 웅장함이 있다. 그래서 그 웅장함을, 에, 여기 이 소나무는 전국에서 이런 소나무는 없습니다.
우리 가평 우리 미협 지부장님, 뭐 작가로서 뭐 이렇게 우리 박경호 우리 원로 작가님 작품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첫째 이곳에 와서 보니까 가평군에 정말 너무나 훌륭하신 원로 작가신 그 박경호 선생님이 너무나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그 작품 속에 선생님만의 독특한 그 화법과 또 색상 그리고 그 열정과 그 노력, 그것을 어떻게 하면 이것을 빛내드릴 수 있을지 고민이 되네요. 그 전시회가 어려운 때 열려서 좀 힘든 게 많은데 많은 분들이 와서 꼭 보시고 또 소장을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소장하고 싶은데요. <laughs>